지금부터 요르단강을 여러분들 상부 요르단을 보시겠습니다.
너무 많이 휘어 있었기에 가기나 오기가 수도 없는 요르단강을 지나게 되는데, 어떤 분들은 사진을 찍으려고 오시는데 다 안으로부터 흘러내린 상부 요르단강이 갈릴레아 호수로 접어드는 그 부분을 잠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앞에 펼쳐지는 건 망고 농장입니다. 망고 농장인데, 그래서 우리 카사리아 농장도 망고 젤리를 만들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이렇게 망고가 잘 자랍니다.
미리 제가 말씀드리는 이유는 여러분들도 혹시 저처럼
우리 잠비아가. 예, 여러분들 정신 바짝 차리고 지금 이제 요르단강 곧 나올 겁니다. 이 겨자꽃 보세요.
올라가게 되면 코끼리와 같은 형상이 나타나요.
이게 다 겨자꽃이에요.
멋쟁이 이름은 바위덩어리입니다.
예수님이 겨자 얘기를 안 하실 수가 없는 게 길마다 겨자가 펴 있어요.
사이가
길마다 여러분. 예, 길마다 겨자가 펴 있어갖고, 자, 이제 요르단강 지나갑니다.
자, 준비하시고, 자, 좌측 다 보입니다.
예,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이야, 요르단강입니다.
그래도 여기 좀 찍어봐 저거.
아유, 오늘은 그래도 제법 물이 많네요.
예.
자, 요르단강입니다.
그래도 지금 비가 많이 오셔갖고 요르단강에 물이 엄청 많으네.
요르단강. 이야, 이렇게 물이 많단 말이죠.
이쪽.
어우, 이거 강 같아.
<laughs> 예, 좀 들어야 돼.
이야, 강 같아.
지나갑니다.
평상시에는요, 이거 파악이 안 돼요.
지나갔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지금도 너무 아름답네요.
갈릴레아 지금 우리가 이제 동쪽 쪽으로 왔기 때문에 해가 떴기 때문에 지금은 화면이 잘 나와갖고 찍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뭐 지금 이거 지금 차가 지나가갖고 제가 자세히 설명 못 하는데 지금 이 치수 시스템이 너무너무 잘 돼 있어요. 곳곳에 지금 지금 지나가고 있지. 너 잘 봐. 여기도 치수 시스템이 나올 거야. 그래서 치수도 잘 돼 있고 이 호수가 이스라엘 전체 사람들이 먹는 물이에요. 그러니까 어제도 우리가 가까이 가봤지만은 굉장히 물이 맑죠. 그러니까 철저하게 정수, 하수 처리 해갖고 이 안에 들여보내는 거죠. 그런 면에서 대한민국은 뭐 복이 흘러 넘치죠. 온 나라에 물이 꽉 차 있는데 그 물의 활용 가치에 대한 생각을 제가 이스라엘 올 때마다 참 생각을 많이 해봅니다. 이게 지금 대추야자 종려나무 농장입니다. 이 친구들이 이것도 새로 갖고 놨네. 그러니까 저 꾸미는 거 보세요. 얼마나 이 척박한 환경에서 얼마나 자라는지 우리가 좀 유대인들이 마음에 안 드는 것도 많은데 배울 점도 참 많은 것 같아요. 좋은 거는 취하고 나쁜 거는 타산지석으로 삼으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참 아름다운, 지금 이제 우리는 갈릴레아 하부로 내려오고 있습니다. 남쪽으로 내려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 강물이 흘러서 사해 바다로 들어가죠.
사해는 더 이상 다른 곳에 물을 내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염도가 바다 염도보다 6배 염도가 강한 사해 쪽으로 내려갑니다. 제대로 된 종려나무 농장 여러분들 지금 보고 계십니다. 네, 쭉 일렬로 쫙, 예, 멋있죠. 네, 이게 먼저 이건 아무것도 아니고 내려가면 더 좋습니다.
거는 뭐냐면요.
밀밭입니다. 밀밭.
이제 한국으로 돌아가셔서 삶의 자리로 가시게 되면 이제 삶의 자리에서 순례 이후에 편하게 삶을 사시게 될 텐데, 예를 들어서 주일 미사 때 성당에 가게 되겠죠.
예수님이 배가 고파갖고 제자들도 너무 배가 고파갖고 안식일에 음식을 준비할 시간이 없었기 때문에 안식일에 미리 삭을 잘라 먹은 그런 밀밭입니다. 올해는 유난히 비가 많이 와갖고 아주 이 대협곡이 아주 푸르릅니다.
아, 그거구나. 남성분께서 커피 한번 주무셨다.
아주. 여기가 그냥 대농장이죠.
그건가요?
대농장. 예, 한 100km가 농장입니다.
자, 지도를 잠깐 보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스라엘 사람들이 엄청나게 농사에 정성을 들입니다. 농업이 살아야지 국가가 사는 거예요. 결국은. 저기는 양어장입니다.
이 광야가 이 광야예요.
양어장.
여기가 이 지금 제가 가리키는 이쪽 방향, 이 서남쪽 방향이 시나이 반도이죠.
이 농토 관리가 이렇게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
시나이 반도. 거기서 나온 백성들이 요 주변에서 38년 동안 광야 생활을 하다 물이 질질 흐르는구나. 그래가 정착을 해버리죠. 루벤과 가드, 므낫세의 일부, 므낫세의 반이 이쪽 지역에 정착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나머지 지파들이 여기 사해로부터, 갈릴레아 호수로부터 사해까지 이어지는 요 구간이 하부 요르단강인데 사해 북단에 있는 도시가 바로 예리코입니다. 지구상에서 가장 오래된 도시 중에 하나이고요. 내용들입니다. 물론 이게 시리아예요. 시리아. 그 다마스커스, 또 시리아, 안티오키아 이런 거룩한 도시들이 위치하고 있었던 시리아. 레바논 말도 못하죠. 한때 지중해를 평정했던 페니키아인들, 띠로와 시돈, 레바논 여기 있죠. 요르단 왕국이고요. 왕의 대로가 지나간다고 말씀을 드렸죠. 요 아래는 그 인류 최초의 문명권에 속하는 이집트 문명권이죠. 이 시리아 위쪽으로는 메소포타미아, 인류 최초의 문명이죠. 수메르, 아카드, 인류 최초의 문자, 이 메소포타미아 쪽이 이 위쪽으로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 바다를 건너면 발칸반도, 더 지나면 이탈리아 반도죠. 그러니까 요 땅이 작지만 문명의 교차점이죠. 점이기 때문에 수많은 이민족들의 역사가 깃들어 있는 장소이기도 합니다.
요르단 대협곡을 지금 지나고 있고 대농장 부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보면은요, 이 아래쪽 광야는 못 쓰는 땅이다 보니까 실제로 사람들이 거주하는 땅은 경상 북도만한 거예요.
요런 어마어마하게 아주 농사를 잘 짓습니다. 예.
경상. 자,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고전적으로 자기네들의 약속된 땅을 얘기를 할 때 단, 이게 단이에요. 단. 헤르몬산이 여기 있어요. 헤르몬산은 이스라엘과 시리아와 레바논이 공유를 합니다. 물론 대부분은 이스라엘이 가지고 있죠. 여기서 눈이 녹은 물이 요르단강이 기원을 이루고 단으로부터 흘러내려서 상부 요르단강, 갈릴레아 호수, 하부 요르단강 사이로 흘러내려간다고 말씀드렸죠. 여러분들 평생 보셨던 무덤 개수보다 더 많은 무덤을 한 방에 보여드리는데 114만 2524개 딱 보여드리는데 올리브산이 전부 다 무덤이거든요. 그것이 뭐냐면 응답입니다. 응답. 이 응답은 완전히 본인의 자유로운 선택에 맡겨져 있습니다만 그 선택은 내 전 존재를 내어놓는, 내어 던지는 그런 절대절명의 하나의 어떤 선택이라는 얘기죠. 성인으로 변화가 되는 거죠. 이게 우리 순례가 이야기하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이 변화의 다른 말은 회개라고 표현을 합니다. 회개는 반성이 아니죠. 메타노이아. 이 머리를 뛰어넘는, 즉 내 머리를 초월적인 방향으로 돌린다라는 얘기고요. 예전에 단어가 더 이해가 쉬운데 회두, 내가 보던 방향에서 머리를 돌려서 뒤도 돌아보지 않고 이 길로 가는 것, 그것이 회개라는 말이죠. 그게 또 다른 변화의 또 다른 명칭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호박, 호박, 호박.
자, 그러면 순례는 기억인데 도대체 무엇을 기억하느냐라는 거죠. 무엇을.
찍어라, 찍어라. 호박.
기억과 자각에 관한 이야기를 알기 쉽게 조금 표현을 해드리면은요. 기원전 586년 새로운 세력으로 등장한 바빌론 사람들에 의해서 남유다가 멸망을 한, 북이스라엘은 이미 기원전 721년에 아시리아한테 멸망을 당해요. 잘못했다는 얘기죠. 예전에 듣기로는 제가 듣고 자랄 때는 아버지들이 밥 먹고 혼자 살고 혼자 술 먹고 이러잖아요.
네, 지금 이제 요르단강에서 반 정도 내려왔습니다.
근데 밤에 딱 들어왔는데 개는 본능적인 건데 저 멀리서부터 그냥 꼬랑지 이하고 오니까 느낌에는 야, 얘가 내가 반가워 죽는구만 아주.
반 정도. 건너편은 지금 요르단입니다. 요르단. 여기 지금 대협곡에 이제 양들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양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은 유목민족이죠. 근데 농사는 기술이 많아져 갖고 이렇게 농사를 잘 짓고 있는 겁니다. 지금 우리는 유다광야를 지나고 있습니다. 이제 갈릴레아 호수, 사마리아 산지, 유다광야, 이제 조금만 있으면 예리고로 내려갈 겁니다. 근데 예리고는 들르지 않을 겁니다. 거기는 못 들어오게 하니까. 대신 요르단강 세레터로 갈 겁니다. 이 지금 종려나무를 제가 여기 지금 한 15년째 다니고 있는데 이게 다 조그만 했을 때 심었던 것들이에요. 근데 이렇게 커갖고 이제 대추야자 열매를 이제 수확을 저 정도면 이제 조금 있으면 수확을 하기 시작할 것 같아요. 하여튼 이 농업 정책이라는 게 대단한 것 같아요. 전부 다 이제 바위, 저기 보면은 저쪽으로 이제 봐봐. 예, 이제 완전히 이제 광야죠. 황량한 광야가 나옵니다. 이게 예루살렘 쪽이 이렇습니다. 예루살렘 쪽이. 그러니까 갈릴레아하고 예루살렘 쪽하고 갈릴레아 지방하고 북쪽 지방하고 남쪽 지방이 얼마나 기후가 다른지 우리가 한눈으로 볼 수 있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쪽으로는 잘 오고 싶어 하지 않으셨어요. 갈릴레아를 주 무대로 해서 하늘나라를 선포하셨죠. 이곳에서는 당신의 어떤 사상적 갈등, 투쟁, 그리고 결국은 이곳에서 붙잡혀서 돌아가시는 그러한 공간이 되죠. 여기서는 예수님께서 40일 동안 유혹도 받으시고 여러 가지 마음고생을 여기서 다 하십니다. 이제 사마리아 사람, 착한 사마리아 사람 비유도 바로 이런 곳에서, 그때는 이제 사제, 레위 이런 사람들을 예수님께서 아주 질타를 하시죠. 동영상으로 찍자. 지나갔는데 팔레스타인 사람들이 지금 이게 수박 농장인데 저렇게 일들을 저렇게 해요. 나와서 유대인이 하는 게 아닙니다. 다 아랍 사람들입니다. 아랍 사람들이 이렇게 농장을 하고, 지금 멀리 유대 광야가 보이죠. 유다 광야가. 이제는 이제 완전히 기후가 다른 지역으로 우리가 내려온 겁니다. 갈릴레아 호수는 한 10도에서 15도 정도 되는데 여기는 이제 20도에서 30도로 오르내리죠. 한 나라, 이 조그만 나라에서도 이렇게 큰 기후 차이가 많이 납니다. 그래서 유대인도 변덕이 죽을 듯 끓는 게 날씨 때문에 이런 것도 있습니다. 저기 이제 양떼들이 이제 보이기 시작합니다. 양떼들, 개들도, 양떼머리 개들도 있고 당나귀도 있고 성서에 나오는 대로 그대로 다 나오고 있어요 지금.
예, 지금 지금 아직은 예리코.
네. 또 우리 가이드 선생님들이 워낙 잘하니까 뭐 또 우리 최 신부님께서 잘하실 거니까.
내 부모를 잃은 것 같아요. 어린 양들도 또 어떻게 가셔요?
<laughs> 그래 내가 마음이 무거워. 왜냐하면은 진짜 저 정점으로 겟세마니 그 베드로 회개 성당에서 마지막 그 활용 정점을 하고 가야 되는데 그걸 못 하는 게 좀 아쉽죠.
그래도 가셔서 너무 좋아요.
네, 저희들 지금 라마다 호텔에서도 우리는 못 받았기 때문에 안 그러면 4일 동안 차 안에서 자야 돼. 그래서 미국 사람들 잘해야 된다는 거예요. 세계 어딜 가도 어깨에 힘을 줄 수 있잖아. 어깨에 힘만 주면 어떻게 해. 도리가 있는데. 그래서 내가 뉴욕에서 한번 그런 강의를 한 적이 있어요. 미국에서 산다고 뻑이지만 말고 어려운 이웃 좀 도우라고. 그래서 우리 노섭 씨하고 이제 떠나기 시작해갖고 사실은 잠비아의 신학교까지 짓고, 그 얘기를 이제 조금 이제 제가 여러분들한테 고말 한 2, 3분 하고 또 2, 3분 얘기하고 이제 우리는 올라가야 돼, 빨리. 한 차가 언제쯤 오는지 연락 가능한가?
예? 저 차 우리 차 아니. 자, 여러분들 뜻하지 않게 코로나, 사실은 우리는 그 가톨릭 신문사 여행 그 팀하고 겹치는 데가 한 군데도 없어요. 그리고 또 10일 전에 다 나갔기 때문에, 그리고 중요한 건 우리가 걸었기 때문에 우리만 돌아다녔어. 우리 마주친 적이 없어. 이 이스라엘 사람도 우리만 걸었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시고, 여러분들 미국에 왔으니까 미국에서는 지금 신천지 교회가 그게 완전히 슈퍼 전파자들이 돼갖고, 근데 이 사람들이 자기의 신분을 드러내질 않아요. 그래서 누군지 모르는 거지. 그래서 지금 한국이 방어를 못하고 있는 거예요. 어쨌거나 여러분들 뜻하지 않게 우리들이 돌아가게 됐어요. 이 정책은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정책은 우리가 따라줘야죠. 그리고 제가 가끔 강의 때 얘기하는데, 어른이 된다는 거는 뜻대로 안 될 때 받아들일 줄 아는 게 어른이야. 어른이 된다는 건. 애들은 뭐 그냥 뜻대로 안 되면 막 소리 지르고 떼쓰고 그러는데, 지금은 뜻대로 우리가 안 됐잖아요. 이걸 받아들이고, 그래서 저는 지난 주일, 토요일, 주일, 오늘 아침까지 사실은 좋은 피정의 시간을 가졌어요. 난주라는 소설책도 다 읽고, 그리고 동영상도 많이 찍었고, 거의 1시간 정도 분량 정도 찍었으니까 유튜브로 올릴 거예요. 그리고 또 너무너무 감사한 게 벌써 여러분들 중에 5만 달러를 신학교로 공헌해 주셨어요. 네, 대단하죠. 네, 너무너무 감사하고, 사실은 그 예수님께서 하시는 거지 제가 하는 건 아니죠. 제가 뭐라고 여러분들이 저한테 그렇게 어마어마한 후원을 해주겠어요. 제가 신학교 이제 잠비아 신학교 이제 오픈을 이렇게 이제 8월 1일 날 이제 오픈을 할 건데, 엄청나게 정성을 들일 거예요. 제가 10년 동안은 학비를 대주려고 그래요. 거기는 학비가 없어서 신학교를 못 오거든요. 1년에 500만 원인데 이 사람들이 1년에 버는 돈이 150만 원이야. 그냥 평범한 사람들이, 열심히 하는 사람들이. 그러니까 신학교 못 오지. 그래서 우리들이 그 신학교, 물론 이제 잠봉 아메리카 회원들이 이번 신학교 짓는 거, 성당 짓는 걸로 끝날 회원들이 있고, 정말 아프리카의 많은 사제들을 양성하는데, 우리 미국 시민권의 파워를 느끼셨죠? 파워만 느끼지 말고 그거를 사랑으로, 바오로 사도를 도와준 게 리디아야. 리디아. 리디아가 엄청나게 도와줬죠. 예수님을 도와준 건 우리가 들른 마리아 막달레나, 수산나, 요한나야. 아마 그런 도움이 세상을 또 아프리카를 변화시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요. 그 아프리카는 잠비아를 위한 신학교가 아니라 international seminarium으로 할 거예요. 국제 신학교. 아프리카 전체의 사람들 모여서 거기가 문자가 없었기 때문에 거기 자기들에 대한 연구가 전혀 안 돼 있어요. 신학도. 그래서 뭐 신학교 지금 문 닫는 신학교가 많다고 그래서 이제 저희들이 그것도 공지를 할 거예요. 문 닫는 신학교 영어로 된 교재, 저 신학 서적 좀 보내달라고. 물론 뭐 우리도 많이 구매를 해주겠지만은 그래서 그냥 신학교를 져주는 게 아니고 거기서 사제들이 탄생을 하고 하나의 아프리카 신학이 나올 수 있도록 그 탄생을 제가 도우려고 마음을 먹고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들 정말 저의 든든한 후원자고 우리 특별히 벨라데타, 노섭 이하 14명인가 이사가? 13명의 이사분들이 여러분들을 모은 거예요. 사실 여기 지금 자격 없는 분들 많아. 예, 예. 근데 그냥 이런 기회에 또 의미 있는 일에 동참하기도 하고, 저는 이번에 그 갈릴리아 호수에서 정말 예수님을 그 어느 때보다도 많이 만났어요. 그 예수님을 알면 알수록 그 기쁨이 또 자유가 흘러 넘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남은 시간 동안 제가 없더라도 우리 신부님들 계시니까 신부님들하고, 아니 분명히 성령께서 인도하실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좋은 시간 가지시고, 저는 한국에 들어가고 자가를 한 12일을 더 해야 돼요. 자가 격리를 우리 직원들하고. 그래서 아마 한 3월 15일부터 성지순례 동영상이 올라올 거예요. 그래서 이제 가셔서 보시면서 우리 김 과장이 열심히 잘 찍어 나가고 편집을 또 열심히 해갖고 또 거기서 여러분들 들어오셔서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 그럼 나는 이번 성지순례는 저도 댓글을 같이 나눌게요. 그래서 같은 공감, 또 한 영적인 공동체, 이거 함께 순례를 한다는 게 대단한 거거든요. 우리 신부님들 강복 같이 주지 뭐. 이리 와. 여기 잠비아, 잠비아 이 책임질 신부님이에요. 단가 신부님. 신학교 학생들 선발하고 학생들 학비 대주고 신부 돼갖고 그 다음까지 이렇게 해줄 신부님이에요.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어요. 나는 그러길 바라는데, 또 신부님, 양호 신부님도 오셨. 아드리안 신부님도 오셨구나. 알베르토 신부님. 예. 없어? 아니, 차 한 대는 뭐 어차피 못 오고. 자, 그러면 우리가 빨리 가야 돼서 그래. 비행기 3시에 우리가 빨리 해야 되거든요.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도보 성지 순례 단원들에게 축복하여 주소서. 주님을 찬미합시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그리고 저희들이 여러분들도 끝까지 추적을 할 거예요. 혹시 바이러스 뭐 확진 거의 99.9%는 안 걸릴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네. 신부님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그래요.
네, 그래요. 네. 우리 저기 차 안에서 저 손 흔들 거야. 가까이 좀 당길 수 있어? 수로가 얼마나 이스라엘이 잘 해놨는지, 관개수로라고 그러죠. 네. 관개수로라고 그러죠. 이스라엘이 아주 전 국토를 이렇게 수로로 해놓고 그 다음에 수관, 그러니까 뭐라 그러지 그거를?
잠깐만요. 제가 이쪽으로
관개 시설이 정말 기가 막히게 잘 돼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네, 베두인족 사는 마을입니다. 사실은 옛날에는 돌궐족, 베두인족, 셈족 이렇게 아브라함 때는 대단한 민족을 이루고 있었는데 지금은 제대로 된 나라 하나 없이 떠돌아 다니고 있는 신세입니다.
자, 여기 지금 앞쪽에 육교처럼 생긴 다리가 보이는데 그 옆에 여기 써있네요. Good Samaritan이라고 써있는 구조물이 하나 보이죠? 그 구조물이 바로 착한 사마리아 사람에 관한 내용을 기록하는 구조물입니다.
찍어놓으면 내가 나중에 다 녹음할 거야.
자, 이제 저 멀리, 저 멀리 예루살렘이 눈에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들에게도 3대 성지죠.
맞습니다. 그 황금돔 사원 이삭을 제단에 바친 것.
메카와 메디나에 의해서 마호멧이 이곳에서 승천해서 알라를 만났다고 하는 이 자리가 가장 중요한 자리죠.
그래서 여기가 이스라엘 사람들한테 성지인 거죠. 성지.
유대인들에게는 말도 못하죠.
물론 우리한테도 예수님이 수난하고 부활하신 데라 성지입니다.
성전이 있던 자리입니다. 그 자리가 원래는 아브라함이 이삭을 제물로 봉헌하려고 했던 모리아산이라는
이 기가 막힌 사연이 많은 예루살렘에 드디어 왔습니다.